자, 이런 와중에 이재명 대표는 부산을 내려갔고요.
음.
부산에서 최고위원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음.
최고위원회를 진행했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가 어제 부산에 가서 민주당 부산시당에서 최고위원회를 열었고요. 그리고 최고위를 마친 뒤에는 산업은행 부산 이전 추진협의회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장인화 부산상공회의소 회장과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만나서 실질적인 지원을 위한 법안 처리를 공언했고요. 그리고 부산 수영구 일대 전세 사기 피해자를 20여 가구 정도 둘러보기도 했습니다. 간담회도 가졌고요.
자, 부산 지역이 18석입니다만 최고로 많이 얻을 때 민주당이 5석까지 석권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번에는 과반도 가능하다. 심지어는 16석을 싹쓸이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우리 조사가 아니에요.
음. 음.
국짐당 쪽 여론조사가 나왔다고 합니다.
응?
네.
민주당 조사요?
아니, 국짐당 쪽에서도 그렇게 나왔대요.
아, 그럴까요?
그래서 준석이가 그 비슷한 얘기를 깠어요.
어.
음,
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부산 사람들은 여론조사가 소용이 없습니다.
음.
의무해갖고요.
네.
여론조사대로 한 번도 결과가 나온 적이 없어요, 이 양반들은.
제가 경험했죠.
네.
그때 <laughs> 당시에 부산시장 선거 때 무소속으로 오거돈 후보가 나와가지고 여론조사 다 이겼어.
음. 음. 네.
근데 이제 중간에 뭐 변수는 있었죠. 박근혜가 막 갑자기 세월호 울고 막 이래 그때부터 막 이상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여론조사대로라면 우리가 한 3, 4% 이기는 걸로 나왔었거든요.
음. 음.
근데
압도적으로 깨져버리죠.
음.
아니 3% 졌어 우리가. 2, 3% 졌어요.
그럼
그게 그 캠프에 있던 사람들 모두 말하는 사람이 뭐냐면 부산 사람들은 전부 예전부터 저짝당을 찍어왔기 때문에 이게 하다가도 에이씨 이렇게
습관적으로 또 돌아갔다?
아.
이렇게 된다. 근데 그거를 잘 버텨내야 되는데 박근혜가 그거를 우는 바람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는 하긴 했었어요.
음.
왜냐면
어차피 졌지. 그래서
음.
부산 민심에 관련된 분석을 하려고 하면 이제 매우 어려워집니다.
어려워요.
예, 왜냐면 부산은 전국의 어느 도시보다도 이주민들이 많은 도시예요.
음.
예, 예, 예.
그리고 호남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토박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토박이들보다는 외지에서 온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선거 바람에 따라서 이 선거 결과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학연 지연으로 해갖고 우리가 남이가 이거를 할 수 있는 비중보다는 본인들의 실질적인 이득 또는
그거 없어.
음.
본인들의 그 순간적인 그 시기적인 판단에 의해서 표심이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바람만 몰면 부산에서는 진짜 새로운 표심이 일어날 수 있는 조건이 있는 건 확실해요.
음. 네.
문제는 어떻게 일으키냐의 문제인 거지.
전략이 중요하겠네.
근데 뭐 우린 전략을 쓸 필요가 없는 게 일단 엑스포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한 절반 정도는 이제 마음이 이게 부평초처럼 떴단 말이야.
음. 음.
이때 잡아주면 되거든.
이거를 강력하게 잡아줄 수 있는 노력을 해주면 되거든. 근데 여기를 가갖고 우리 당대표도 거기 가서 어묵을 먹거나 어시장을 가버리면 이거는 말짱 꽝인 거고,
음.
그거 안 되지.
아,
실질적인 정책과 어떤 대안을 제시하면서 이와 관련된 것들을 강하게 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뭐 엑스포 실패에 따라 가지고 가덕신공항 이거 축소될 것 같잖아요. 그거 이제 언급해주고, 민주당은 근데 사실 예전부터 신공항 대구냐 부산이냐 할 때 무조건 부산이었습니다.
음.
옛날부터. 박근혜는 대구도 하겠다, 부산도 하겠다 이렇게 했지만, 그리고 그 맨날 말하지만 신공항을 국민의힘에서도 갈려요. 부산에 있는 의원들은 부산에서 해야 된다. 대구 의원들은 대구에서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갈리거든요.
근데 어차피 민주당은 대구는 어차피 안 뽑아주잖아.
네, 그러니까 부산을 하면 돼.
그렇지, 대구는 버리면 되니까.
부산은 비행장 지어줘도 안 <laughs> 찍을 거기 때문에. 아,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런가?
대구는
아, 대구는 어차피 비행장을 줘도 안 찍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네.
그렇죠.
부산이라도 올인하면 절반의 성공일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국짐이 대구공항, 부산공항을 지면 이건 국내선 공항을 지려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제대로 된 부산의 발전을 위해서 부산이 금융도시가 되고 세계적인 어떤 물류의 허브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 영종도 못지않은 규모의 국제도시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입지가 되면 상하이, 홍콩, 일본에 있는 주요 공항들을 완전히 깨구리를 만들어 버릴 수 있는 입지 조건과 여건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오히려 외놈들이 어떻게든 이 공항을 못 만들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산 뭐 지금 뭐 부산에 계신 분들이 억울하다고 하시는데, 아니 뭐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해볼만 하다는 거예요.
아, 예, 변수가 많다는 겁니다.
뭐냐면 대구는 아예 안 돼. 그쪽은 뭘 해도 안 되는데,
대구는 아예 포기해도 괜찮아.
부산은 오거돈 시장도 당선돼봤고, 그 다음에 5석 국회의원도 해봤고 했으니까 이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포기하면 안 되는 데가 부산입니다.
그럼 문재인 대통령님도 거기서 의원 했었잖아요.
그럼. 그러니까 해볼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부산을 놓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정성을 보여주면 진짜 과반 또는 그 이상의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천운의 조건이 있다는 겁니다.
맞아요. 근데 다섯 곳 우세, 지금 다섯 곳 우세라고 하기에는,
지금으로는 뭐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고요. 이제부터 부산에 적극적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서은숙 최고위원이나 송작가TV가 좀 더 열심히 부산에 투자를 했어야 되는 겁니다.
예?
네?
네. 아니, 왜냐면,
우리가 무슨 투자를 하죠?
뭘?
아니, 잊으셨어요.
우리가 왜요?
우리가 1년 전부터 부산에서 반드시 절반을 따오겠다는 마음으로 저 후쿠시마 핵폐수 그 방류 반대부터 시작해갖고 저 서은숙 의원, 그
네. 음. 직접 가셨죠. 네.
위원, 최고위원.
최고위원하고의 지속적인 인터뷰를 비롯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이게 서은숙 의원이 너무 커가지고 이제 메이저가 돼가지고 우리도 이제 부르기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지금 자기 역할 잘하고 계시거든요.
해봐, 옆에 딱 사진 찍히잖아.
그럼
딱 이렇게
와.
아니, 당연히 부산시장이니까 옆에 앉아야지.
대표 옆에.
그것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우리 똘똘이 서은숙 의원이 이마만큼 노력할 수 있게끔 우리가 지원하고 또 그 관련된 지역위원장들을 지속적으로 우리가 모시고 있잖아요. 최태호 위원장도 그렇고. 그래서
안 온 지 좀 오래되신 것 같은데 부산 쪽에서 안 온 지 오래.
컸다니까. 우리가 다 키웠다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조금 빛이라도 반사를 좀 들여가지고 무럭무럭 잘 크고 계세요, 그분들이.
네.
그러니까 그런 밑받침을 좀 더 할 수 있는 노력을 우리가 부산에다 해야 된다니까.
가능성을 보여줬잖아요. 시장도 당선돼봤잖아요, 민주당. 옛날에는 민주당이면 말도 못 꺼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있는데 선거 판세를 좌지하기 위해서 어디 가서 유세를 하고 거기 가서 시민들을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부산 시민, 부산이라는 도시의 개발을 위해서 진짜 남부 영남권의 메가시티를 비롯한 제대로 된 경제 발전, 러시아하고 연결될 수 있는 북극해 항로를 열어가기 위해서 진짜 사법, 이게 법적인 부분 안에서 의회가 나서갖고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밀어주세요. 윤석열은 안 하지만 우리는 합니다라고 하는 믿음을 심어주고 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하고 있었어, 뭐.
부산에서 생방송 하라는데.
하고 싶습니다. 대신 생방송 할 테니까 부산에 있는 지역 주민들이 500명만 모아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생방송 하겠습니다.
원칙과 상식이 500명 모았잖아요.
응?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원칙과 상식보다는 많이 모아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오늘 여러분이 제안을 해주셨으니까 진짜 생방송 오픈 콘서트를 지역 위원장들 모시고 송작가TV에서 거기 내려가서 할게요. 지역 방송은.
그럼 서은숙 의원 초대합니까?
아니, 거기 다 모실 거라니까.
아, 부산에?
부산의 지역위원장들 다 소개해드리고 거기에 그만한 분들을 모으기 위해서는 500명은 모아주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공지로 날짜를 정해가지고 참가 신청을 받을게요.
아니, 근데 그러면 이제 현역들도 와요?
어?
현역들은 저짝인데.
그건 은숙이 언니가 해주기 나름인 거고, 일단 저희가 이 콘서트를 한번 진행하기 위해서 부산 생방송 현장 콘서트를 진행하기 위한 계획을 지금부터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이달, 늦어도 다음 달 초에 부산 콘서트 한번 하겠습니다. 방송 중에 이렇게 즉흥적으로 결정이 되는 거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안 돼.
네.
500명을 못 모을 것 같아.
대신 그러니까 우리 게시판에 사전 참가 신청을 받을 거예요.
네.
그리고 돈도 받을 거예요. 왜냐면 신청해놓고 안 오면 그러니까 <laughs> 돈만 원이라도 우리가 받을 거야. 대신에 우리가 상품 많이 갖고 갈게요. 참가 신청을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예정한 숫자가 되면 대관료도 내야 되고 행사 진행에 필요한 비용도 들어가니까 준비를 해가지고 한번 우리가 모임 합시다.
유튜브 최초로 부산 생박을 송작가TV에서 여러분에게 공약하겠습니다. 뭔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지?
아니, 지금 왜?
이재명 대표 관련된 얘기를 하나도 안 했네?
갑자기.
아이고, 예.
아,
근데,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참.
근데 민주당에서 안 좋아할 수도 있어.
네? 안 좋아해도 우리 방송 팬들만 500명 모인다면 하겠습니다.
500명이 될까요?
응?
<laughs> 부산 팬이 500명이 될까요?
공정과 상식도 500명 모았어.
원칙과 상식.
어?
원칙.
원칙이다 뭐든 아무것도 없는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문제인 거지.
아,
자,
네.
안 될 것 같은데. 500명 팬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됩니다.
안 되면 내가 부산 출신 둘이 패널이 있는 송작가TV 방송이 500 개인 인맥을 동원해서라도 채워와.
예.
못하면 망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우리 둘은 대학교부터 부산을 떠난 사람들이에요. 20살 때.
서울에서 산 날이 더 많지 않아요?
지금 부산을 떠나 산 날이 난 더 길어졌다고.
네, 아무튼 요런 걸로 이해를 하시고요.
그러게.